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빅마우스TV 이미영입니다. 여기가 지금 어디게요? 여기가 부여 구드레 선착장이거든요. 오늘 저희, 잠시만요. 오늘 저희 친정엄마 병원에 왔다가 제가 이 코스모스가 너무 예쁘게 핀 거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여기 한번 보세요. 코스모스가 이 강줄기로 코스모스를 이렇게 예쁘게 해놨어요. 여기 햇볕 좀 보실래요? 이 해가 딱 넘어가는데 너무 아름다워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바쁜데 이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내일 또 비가 온다고 해서 오늘 여기를 안 보여드리면 이 마지막 코스모스를 못 보여드릴 것 같아서 제가 이곳에서 오늘 공복은 명약이다라는 책을 이 야외에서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같이 이 코스모스, 예쁜 코스모스를 보시면서 오늘은 야외에서 제가 오늘은 야외에서 이렇게 한번 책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기분이 좋네요. 이 코스모스 사이에서 이렇게 책을 함께 읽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주어져서 너무 행복해요. 코스모스 어떤 꽃 좋아하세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저는 가을에 코스모스 꽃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 코스모스가 이렇게 모여있는 곳을 정말 좋아해요. 너무 아름답죠. 이곳에서, 여기는 부여에 있는 구두레 선착장이에요. 이 아름다운 곳에서 제가 책을 공복은 명약이다라는, 우리 제가 늘 저는 건강관리를 공복, 단식을 통해서 제 건강관리를 해오고 있습니다. 소식과 단식을 반복하면서 저의 몸에 있는 독소를 배출을 하고 다이어트는 자연스럽게 되는 그런 이제 상황입니다. 단식을 통해서 내 몸에 있는 의사를 깨우고 단식을 통해서 내 몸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공복은 명약이다라는 이 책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경험 속에서 건강해졌고 그 경험 속에서 건강해진 그 내용들을 이 책을 통해서 저의 건강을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공복은 명약이다라는 주제로 11탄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늘은 외적인 힘과 내적인 힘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단식을 하면 우리 몸에는 내적인 힘이 있고 외적인 힘이 있습니다. 외적인 힘은 내가 이렇게 쥐고 달리고 뛰고 내가 내 의지대로 할 수 있는 힘을 외적인 힘이라고 보고, 그 다음에 내적인 힘은 내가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그런 것들, 뭐 자가치유력, 소화력, 이런 것들, 정력, 면역력, 체온유지력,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힘을 내적인 힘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 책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힘의 정의는 어떤 일을 해낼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한다. 우리 인체에 대입한다면 어떠한 힘이 작용하여 물리적 움직임 또는 체내의 정상적 신진대사가 작동하게끔 하는 능력으로 정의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힘을 위치에 따라 나눈다면 외적인 힘과 내적인 힘으로 나눌 수 있다. 외적인 힘의 경우 앞서 힘의 일반적 정의와 가장 유사할 수 있는 힘을 의미한다. 우리가 흔히 물리적으로 무언가를 끌고 달리고 던지고 하는 행위를 할 때 힘을 말한다. 이러한 힘의 특징이라면 의지에 따라 사용 가능하며 노력을 통해 키울 수 있다는 것이다. 반면에 내적인 힘은 우리 몸 안에 들어있는 모든 힘을 말한다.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다지 많이 연구하고 알려진 바가 없지만 내적인 힘은 내 몸을 유지하기 위하여 스스로 작동하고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우리 몸 안에서 자체적으로 만들어지고 쓰이는 힘을 총체적으로 의미한다. 이러한 내적인 힘에는 소화력, 정신력, 면역력, 자가치유력, 체내의 모든 항상성을 유지하는 힘 등이 있을 것이다. 우리는 일상에서 외적인 힘과 내적인 힘을 매일 소모하면서 살아가고 있다. 외적인 힘에 대해서는 관찰이 가능하기 때문에 유무를 평가할 수 있을 것이다. 외적 체형이 크고 다부진 근육질의 사람을 본다면 대체로 강한 힘의 소유자라고 평가할 것이다. 다양한 경기에서는 자기 편을 응원하고 격려한다면 지는 시합도 어느 순간부터 우열을 가릴 수 없을 정도로 열세를 극복하고 승리하는 경우도 더러 볼 수가 있다. 이처럼 외적인 힘은 응원을 하거나 격려를 하게 되면 에너지 상승이 생각 이상으로 높아진다. 외적인 힘은 본인의 심리적 자극에 의해 다양하게 변화된다. 안 되는 일도 마음먹기에 따라 성공일변으로 돌아서는 것이 바로 그것이다. 운동 생리학적으로 본다면 팔에 소요되는 운동의 힘, 다리와 등, 허리에 소요되는 운동의 힘은 개별적인 범주에서 에너지 사용이 가능하다. 팔의 에너지를 많이 소모했다고 하더라도 다리에 사용될 에너지는 별개로 남아있다. 따라서 외적인 힘은 에너지 분절이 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내적인 힘은 어떠한가? 외적인 힘과는 상당한 차이가 관찰된다. 내적인 힘은 에너지 분절이 없으며, 잠시만요. 내적인 힘은 에너지 분절이 없으며, 자기 제어가 안 되면 힘의 공급처가 불분명하다. 누군가 파이팅 넘치게 응원을 아끼지 않으며 에너지 촉발 동기를 부여해도 받아들이는 스스로는 내적인 힘을 전혀 사용할 수 없다. 내적인 힘의 대표적인 사례로서 참을성을 보자. 집 대출금을 유혹에 의해 주식 투자를 했더니 결과가 손절매로 파산이 난 A씨는 자기의 결정에 분개를 하고 화가 머리끝까지 나 있는 상태에서 유혹의 주체인 B씨가 다시 나타나 감언이설로 위로를 한답시고 자기의 주식 투자 성공담을 잘잘 내뱉는다면 참으린 자를 수백 번 되뇌인다 한들 과연 참을 수가 있을까? 의문이 든다. 아마도 화를 돋군 B씨를 가만두지 않았을 것 같다. 따라서 내적인 힘은 컨트롤 주체가 될 수 없는 것이다. 내적인 힘은 외적인 힘과 다르게 내 의지대로 쓸 수 있는 힘이 아니다. 과식을 한 후 스스로 소화력을 더 쓰겠다고 해서 소화가 더 잘 되지 않는 것처럼 자기 의지로 사용할 수 있는 힘이 아니다.
그리고 쉽게 키울 수 있는 힘도 아니다. 일부 내부의 힘을 증진시킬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개인이 가진 기본적인 역량을 완전히 초월하기는 어렵다고 본다. 그래서 내적인 힘은 사실 외적인 힘보다 훨씬 중요하다. 이유는 생존에 꼭 필요한 힘이기 때문이다. 자가치유력, 면역력이 없다면 우리는 건강한 몸을 유지하기 어렵다. 결국 내적인 힘 중 어느 종류의 힘을 70% 쓴다면 자연스레 나머지 힘들은 30%를 나누어 쓰일 힘이 줄어든다는 말이다. 예를 들어 소화력에 많이 쓰게 되면 면역력, 자가치유력 등은 다른 내적인 힘이 그만큼 줄어든다는 것이다. 일반적으로 일상생활 속에서 면역력이 강해야 된다라는 말을 많이 접한다. 면역력이 강하면 감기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데 대체로 이런 힘을 면역력이라고 한다. 면역력 또한 의지만 가진다고 해서 순간적으로 저항력이 생길 수 없기 때문에 스페인 독감이나 코로나19 시기에 수많은 소중한 사람들이 사망하게 된 이유도 유추해 볼 수 있는 부분이다. 자가치유력의 경우에도 내적의 힘을 역할을 매우 크다고 말할 수 있다. 이것에 대한 필자는 몸속에 고장난 부분을 정비하는 AS 처리반이라고 피력하고 있다. 우리 몸 내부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염증이 많다. 자가치유력은 이러한 항상성이 깨질 때에 수반되는 우리 건강의 지원군이다. 그러나 자가치유력 또한 자율의사에 따라 행해지는 것이 아니다. 자가치유력을 내 맘대로 조절할 수 있다면 그것을 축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정력 또한 내적의 힘이 역할이 크게 작용된다. 정력 역시 내가 마음대로 강약을 조절할 수 없다는 것이다. 필자는 32대 종갓집 종손으로 태어났다. 그로 인해 종가의 대를 이을 맏손자에 대한 관습적 고정관념이 존중되는 가풍의 원칙 속에서 자라왔다.
우스운 얘기지만 신혼여행 중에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면 아들이 생긴다 하여 힘을 너무 주어 발가락에 쥐가 났던 기억이 나고, 장어꼬리를 많이 먹으면 아들을 낳을 수 있다고 하여 장어꼬리를 많이 먹었던지 소위 웃픈 추억이 있다. 일상 속에서 내적의 힘 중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아마도 소화력일 것이다. 소화는 음식에 함유된 영양분, 물, 염류를 내 온몸으로 이동시키는 과정이다. 흡수된 영양분은 에너지를 ATP라는 형태로 저장하면서 세포의 능동수송, 수축, 합성 및 분비와 같은 에너지 의존적인 활동뿐 아니라 조직과 기관들이 각각 적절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서로 연계되어 정상적인 신진대사를 하는데 활용할 수 있도록 한다. 즉, 이 모든 과정을 통해 내 몸의 전반적인 기능을 정상적으로 운영하는 힘을 모두 소화력이라 할 수 있다. 그렇기에 아마도 내적의 힘 중 가장 많은 에너지는 소화에 사용되는 에너지로 유추할 수 있다. 이러한 유추는 공복 이후 다양한 불치 및 난치 질환의 회복을 통해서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공복으로 인해 내부에서 사용하는 소화력을 최소한으로 하면서 내부의 다른 힘을 비율이 높아지면서 면역력과 자가치유력 등 그 역할이 높아질 것이다. 결국 내적인 힘을 조절하고 회복하는 인식은 충분히 임상적으로 가치가 있으며 우리가 공복을 치유로 보는 관점도 이와 유사할 것이다. 소화력이라는 큰 힘을 최소화하면서 나머지 내적인 힘들이 새롭게 분배되면서 치유력을 극대화하는 것이고, 공복의 이유가 이러한 소화력의 과잉 사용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다시 말해 내적인 힘은 한계점에서 서로 나누어 쓴다는데 방점을 둘 수 있다. 외적인 힘, 팔씨름, 달리기, 들어올리기, 웨이트닝 등은 대체로 100억 개 이상의 무한정 에너지 소모로 이어지지만 그에 반해 내적인 힘, 몸 안의 힘은 한계점에서 서로 나누어 쓴다. 외적인 힘과 차별성을 갖는 요인으로는 에너지의 소모가 대체로 정력, 인내력, 면역력, 자가치유력, 소화력 등에 치우친다는 점이다. 외적인 힘을 최대한 억제하게 된다면 그만큼의 에너지 분량이 내적인 힘이라는 동료에게 배분이 된다. 특히 소화력이라는 큰 형에게 약 70%가 소요되며 30%는 정력, 인내력, 면역력, 자가치유력에 골고루 배분된다. 여기에서 놀라운 사실 하나가 있다. 소화력에 배분된 일정량의 에너지 볼륨이 과식으로 인해서 다른 곳에 갈 에너지를 뺏어서 사용한다는 점이다. 즉 70% 이상의 에너지를 요구하기 때문에 30%가 필요한 정력, 인내력 등은 일정량을 빼앗겨 제 기능을 잃게 된다는 것이다. 과식으로 인해 자주 체기가 있는 사람들의 경우 소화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100%를 사용하다 보니 다른 동료들은 힘이 하나도 없게 된다. 자주 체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정력에 관심 없고 신경질적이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질병에 크게 노출되는 것이다. 만약 소화력에 집중시키지 않기 위해 공복을 유지한다면 역으로 70%의 에너지를 동료들에게 재분배하게 되어 면역력, 자가치유력 등에 강해지게 될 것이다. 동물의 세계에서는 동물들은 질병으로 고통을 받게 되면 먹이 활동을 스스로 중단한다. 시간을 두고 이러한 활동이 지속되다 어느 시기가 되면 먹이 활동을 속개하는데 이때가 동물들의 치유기간이 끝나는 때라고 한다. 동물들에게는 이러한 공복행위가 본능 속에서 나오는 그들만의 치유 방법이라는 것이다. 지혜롭게 체득하고 있다는 점은 인간의 자연법칙에 겸손해야 할 이유가 아닌가 싶다. 네, 오늘 공복은 명약 제가 10탄을 했는데요. 아니, 11탄. 공복은 명약 11탄을 제가 했습니다. 오늘은 소화력과 그러니까 외적인 힘, 내적인 힘이 있는데 우리 몸에는 우리 몸의 에너지가 10이라고 봤을 때 외적인 힘 중에 우리 에너지가 10이라고 봤을 때 내적인 힘, 소화력으로 7이 에너지를 쓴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자가치유력, 면역력, 정력, 인내력 이런 그 보이지 않는 나의 그 내적인 힘을 사용하게 되는데, 소화력을 사용하지 않는 공복을 가져간다면 그 소화력으로 7이라는 에너지를, 70%의 에너지를 나머지 자가치유력, 면역력 그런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저자님께서는, 류창열 저자님께서는 그 부분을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우리가 너무 많이 먹어서 그 소화력으로 에너지를 많이 쓰고 있고, 우리 인간은 음식을 계속 너무 많이 먹으니까 우리 몸에서는 계속 똥만 만드는데 바쁘다는 거죠. 넣고 소화시켜서 똥 만들고, 먹고 또 똥 만들고, 먹고 똥 만들고, 또 먹고 똥 만들고, 이게 이제 우리 몸인데, 그 먹는 것을 하지 않는다면, 딱 음식을 중단을 한다면 그 에너지를 자가치유력, 면역력 이런 에너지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랬을 때 내 몸이 나를 치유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는 거죠. 공복을 가지면서 그냥 굶으면 문제가 되고, 미네랄이라든지 비타민이 듬뿍 들어있는 물을 마시면서 공복 시간을 가져갔을 때는 내 몸이 나를 치료할 수 있다라는 것을 저는 4년 이상을 경험을 하고, 지금도 소식과 단식을 제가 병행을 하면서 정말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제가 사는 동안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된 것입니다. 제가 저희 친정이 여기 부여예요. 엄마가 나이가 드시면서 자꾸 아프시고, 오늘은 치매 검사를 하고 왔어요. 너무 많이, 어제도 집에 불이 날 뻔한 거예요. 가스에 불을 올려놓고 잊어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막 저희 집은 엄마가 자꾸 깜빡깜빡 하시고 하시니까 그 소방 그 벨이 울리게 해놨는데, 그 벨 소리에 엄마가 깜짝 놀라셔서 완전히 부엌 그 냄비를 다 태워 먹고 하여튼 좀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모시고 오늘 치매 검사하고 내 CT 사진 찍고 이제 상담하고 그렇게 하고 엄마 모셔다 드리고, 병원 가는 길에 이 코스모스가 너무 예쁘게 핀 거예요. 근데 부여는 오늘 저녁부터 해서 내일 비가 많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다음 주에 다시 오면 이 코스모스를 볼 수 없을 것 같아서 많은 분들께 이 예쁜 코스모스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지금 집으로 떠나야 되는데 못 가고 여기에 왔습니다. 코스모스 너무 아름답죠. 제가 여기에서 이 자연 속에서 정말 여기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정말 여기를 사진으로 담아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너무 아름다워서 제가 지금 감동을 하면서 책을 읽었거든요.
여기에 여기 다리 지금 공사하고 있는데 저쪽 편으로 넘어갈 수 있는 다리를 너무 아름답게 지금 만들고 있는데 여기 하늘도 너무 예뻐요. 하늘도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제가 자연에 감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공복은 명약이다라는 책을 가지고 책을 읽으면서 제가 너무 뭐랄까 덥지도 않고요, 춥지도 않고요, 정말 날씨도 너무 좋고 여기에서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정말 스트레스가 하나도 없고 여기 너무 좋습니다. 환경도 너무 좋고 일상생활에서 탈출해서 이렇게 자연 속에 푹 빠져서 이런 시간을 혼자 나만의 시간을 갖는 이 시간이 참 행복합니다. 제가 이렇게 코스모스 이쪽에 풍경을 제가 지금부터 잠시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제가 화면을 돌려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해가 이쪽에 석양이 지고 있고 이렇게 멋있습니다. 저 끝까지 코스모스가 피어 있고 하늘 보세요. 하늘이 너무 아름다워요. 이렇게 백마강 강줄기에 이렇게 코스모스를 다 심어놨어요. 저희가 백마강 그 유람선 타는 선착장이에요. 여기 선착장이고 이 끝까지 이렇게 코스모스를 뭉쳐서 이렇게 코스모스를 심어 놓으니까 너무 아름다워요. 제가 올해 코스모스를 아주 제대로 정말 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를 많이 왔다 가셨어요. 지금 벌써 아침에 왔을 때랑 지금 오니까 시들었어요. 아침에는 싱싱하게 이렇게 활짝 펴가지고 저희 엄마하고 함께 사진도 찍고 제가 그랬거든요. 여기 강줄기에 저 건너편에도 코스모스가 많이 피어 있어요. 저 건너편에도 많이 심어놨어요. 정말 아름답죠. 정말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요. 제가 좋아하는 분들하고 여기 같이 와서 구경도 하고 유람선도 타고 저쪽에는 캠핑카를 세워놓고 많은 분들이 캠핑도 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구경 많이 하세요. 구경하시고 너무 아름다워서 제가 떠나고 싶지가 않아요.
이렇게 오늘도 공복은 명약. 저는 제가 많이 아팠었거든요. 그런데 이 공복을 통해서 제가 건강을 찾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정말 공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개인적으로 캠프를 2박 3일 공복 같이 하는 캠프를 운영을 하고 있고, 그 캠프 속에서 같이 힐링도 하고 자연 속에서 많은 분들이 나를 찾아갈 수 있는, 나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만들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 정말 이렇게 그런 일들을 하다 보니까 어느 곳이 어느 지역이 좋은 환경들이 있는지 많이 찾아보게 돼요. 제 고향인 이 부여가 너무너무 따뜻하고 여기에 오면 참 좋아요. 마음이 푸근하고 너무 행복하답니다. 오늘 이곳에서 공복은 명약이다 제가 함께 읽었습니다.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또 다음번에 또 좋은 곳에서 좋은 환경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바이바이.